카구라바치, 내일은 실험왕, 아이 학습지 리뷰를 소개합니다. 미디어창비 신간 소식까지 알차게 담았습니다. 5위입니다. 카구라바치 3권, 어둠의 기사, 더블 특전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인기 만화 카구라바치를 10% 할인된 가격으로 소장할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5,850원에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흥미진진한 과학실험 만화, 내일은 실험왕 7, 인체의 대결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즐거운 과학 학습을 시작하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아이들의 성장 발달을 돕는 아이발견 학습지 최신판. 만 5세 아이들을 위한 한글, 수학 워크북 10권 세트를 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5,900원으로 아이의 즐거운 학습을 시작하세요. 2위입니다. 일본어 첫걸음, 망설이지 마세요. 초스피드 1일 완성 히라가나, 가타카나 쓰기 노트를 10% 할인된 4,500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해서 일본어 실력 쑥쑥 키워봐요. 1위입니다. 귀여운 카피바라 그림책이 당신을 기다려요. 따뜻한 이야기와 사랑스러운 그림으로 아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거예요. 10% 할인된 가격.